김동연 경기도지사는 십일 일 안산시 초지동 경기도미술관에서 안산선 지하화 통합개발사업 주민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간담회에는 이민근 안산시장, 경기도의원, 안산시의원, 지역주민 등 백오십여 명이 참석해 사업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 철도 지하화 선도 사업으로 전국에서 세 개가 선정이 됐거든요. 안산, 부산, 대전입니다. 그중에서 지금 안산이 가장 빠르게 나가고 있고 또 가장 경제성이 있고.
안산선 지하화 통합개발사업은 초지역부터 고잔역을 거쳐 중앙역까지 오 점 일이 킬로미터 구간에 걸쳐 진행되며 약 일조 칠천삼백십일억 원의 총사업비가 투입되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개통 이후 약 사십 년 동안 안산 시민의 핵심 교통축이었던 사 호선 지상철길을 이천삼십사 년까지 지하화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경기도는 지난 이월 안산선이 국토교통부의 철도지하화 통합개발 선도사업으로 선정된 이후 안산시와 협력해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안산선 지하화 통합개발 기본계획 수립용역 업무 협약을 지난 구월 안산시와 체결했고 기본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을 발주해 현재 계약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도는 내년 상반기 착수보고회와 주민설명회 등을 실시하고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해 이천이십칠 년 말 기본계획을 수립한다는 계획입니다. 경기도는 안산선 지하화를 통해 신구도심 연결을 강화하고 쾌적한 생활환경을 조성함으로써 안산의 도시 경쟁력을 한 단계 높이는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련해 주신 우리 김동연 도지사.